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18장 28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8장 28절에서 40절의 말씀. 그러면 당신은 왕이요 라는 제하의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와 여러분 새번역 성경으로 주보를 참고하셔서 저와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8절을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가야바의 집에서 총독관저로 예수를 끌고 갔다. 때는 이른 아침이었다. 그들은 몸을 더럽히지 않고 유월절 음식을 먹기 위하여 관저 안에는 들어가지 않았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나와서 당신들은 이 사람을 무슨 이유로 받아놓고요 하고 물었다.
그들이 빌라도에게 대답하였다. 이 사람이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우리가 총독님께 넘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를 데리고 가서 당신들의 법대로 재판하시오. 유대 사람들이 우리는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이렇게 하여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인가를 암시하여 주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빌라도가 다시 관저 안으로 들어가 예수를 불러내서 물었다. 당신이 유대 사람들의 왕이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당신이 하는 그 말은 당신의 생각에서 나온 말이요? 그렇지 않으면 나에 관하여 다른 사람들이 말하여 준 것이요?
빌라도가 말하였다. 내가 유대 사람이란 말이오? 당신의 동족과 대제사장들이 당신을 나에게 넘겨주었소. 당신은 무슨 일을 하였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나의 나라가 세상에 속한 것이라면 나의 부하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게 하였을 것이요. 그러나 사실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다. 그러면 당신은 왕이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당신이 말한 대로 나는 왕이오. 나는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태어났으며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세상에 왔소. 진리에 속한 사람은 누구나 내가 하는 말을 듣소.
빌라도가 예수께 진리가 무엇이요? 하고 물었다. 빌라도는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 사람들에게로 나와서 말하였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소.
유월절에는 내가 여러분에게 죄수한 사람을 놓아주는 날이었소. 그러니 유대 사람들의 왕을 놓아주는 것이 어떻겠소?
함께 읽습니다. 그들은 다시 큰 소리로 그 사람이 아니요 바라바를 놓아주시오 하고 외쳤다. 바라바는 강도였다. 아멘.
한밤중에 예수님께서 체포되셨습니다. 예수님을 배신한 가롯 유다가 로마 군인들과 산헤드린 공의회 소속 경비병들을 이끌고 예수님을 잡으러 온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잡으려고 다가오는 사람들을 막기 위해서 베드로는 칼을 빼어서 한 사람을 향해 재빠르게 내리쳤습니다. 그 사람은 대제사장의 종이었는데 자신의 머리를 향해서 날아오는 베드로의 칼끝을 가까스로 피하기는 했지만 대신 그의 오른쪽 귀가 잘려 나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타이르셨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1절 말씀입니다. 그 칼을 칼집에 꽂아라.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이 잔을 내가 어찌 마시지 않겠느냐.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마침내 때가 되었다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이 십자가라는 죽음과 고통의 잔을 받으시기로 예수님은 결심하셨습니다. 군인들은 예수님을 죄인 다루듯 묶어서 먼저 대제사장의 장인이었던 안나스에게 끌고 갑니다. 당시 대제사장은 가야바라는 사람이었는데 그보다 먼저 이 안나스에게 예수님을 끌고 갔다라는 것은 이 사람이 당시 산헤드린 공의회의 막후 실세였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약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되는 그 시간 사이에 그 안나스와 가야바의 신문을 거친 다음에 당시 그 유대 지역을 다스리던 로마의 총독 빌라도에게 최종적인 재판을 받게 되십니다. 정말로 놀라운 속도의 재판 일정이었습니다. 재판은 죄 여부를 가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 절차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한밤중에 체포와 그에 따른 신문이 이루어지고 이른 새벽, 이른 아침 최종적인 재판을 받는다라는 것은 이미 예수님에 대한 결론을 내려놓고 대중들이 모르게 재판을 속행하는 하나의 요식 행위에 불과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재판을 이렇듯 빠르게 진행하고자 했던 또 한 가지의 이유는 다름 아닌 다음 날이 유대인 최대의 명절 중에 하나였던 유월절이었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유월절 시작 전에 예수님에 대한 처분을 최대한 빨리 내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야 자신들이 유월절 행사에 홀가분하게 참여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었던 이들은 유대 사회에서 존경받는 사람들이었고 힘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유월절에 자신들의 경건함을 유지하고 그들을 부르고 그들을 세우는 모든 행사에 참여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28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가야바의 집에서 총독관저로 예수를 끌고 갔다. 때는 이른 아침이었다. 그들은 몸을 더럽히지 않고 유월절 음식을 먹기 위하여 관저 안에는 들어가지 않았다. 유대인들에게는 유월절이 아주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이집트에서 종노릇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풀려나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거듭난 것을 기념하는 날이 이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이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 누구도 이 날은 유월절 음식을 먹는 것에서 제외돼서는 안 됐습니다. 정결함을 유지해야 했고, 그러기 위해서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이방인인 로마 총독의 관저에 들어가는 것을 거부하였습니다. 그들은 그곳에 들어가지 않은 채로 예수님에 대한 재판을 총독 빌라도에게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지금 자신들의 종교적인 신념을 따라서 행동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섬기는 하나님을 위해서 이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합니다. 그 와중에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총독의 관저에는 들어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얼마나 위선적인 종교인들인지 가감없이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반대 방향으로 가면서도 겉으로는 거룩한 척, 깨끗한 척, 종교적 열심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적 열심을 내는 것으로, 율법을 잘 지키는 것으로 자신의 정결함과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함이 지켜진다라고 믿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종교적 행위들로 우리는 스스로 만족하며 거룩하다고 생각하고 있지 않은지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주일 예배와 헌금 생활, 봉사의 행위들이 나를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만들어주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더욱 중요한 본질을 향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과의 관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지식으로만, 율법으로만 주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주님과의 만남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행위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는 어떤 그런 노력에서 벗어나서 주님과의 참된 관계 안에서 주님 자체를 기뻐할 수 있는 참된 주님의 자녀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라는 사무엘의 외침이 바로 이러한 신앙의 본질에 대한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뮌헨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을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신앙의 겉모습으로 만족하지 않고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로 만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과의 관계 안에서는 참된 자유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주님과의 관계 안에서는 두려움보다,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한다는 어떤 의무감보다, 주님 앞에 거룩해 보여야 한다는 어떤 긴장감보다 그 안에는 평안과 기쁨이 있습니다. 주님을 기뻐하는 것, 그것으로 우리는 힘을 얻게 됩니다. 힘을 얻게 됩니다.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 됩니다. 부부 사이나 부모 자녀 사이 같이 원초적인 사랑으로 묶여져 있는 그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의무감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입니다. 진실된 관계 안에서 서로 주고받는 그 사랑의 관계입니다. 그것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서로의 존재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서로의 존재 자체를 감사하는 것입니다. 서로의 존재 자체를 함께하는 것이 기쁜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한 것입니다. 내가 먼저 주님을 전심으로 기뻐하는 것이 가능해질 때, 그때 우리의 믿음이 성숙해지고 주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그 안에서 정립될 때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 세상에서의 삶 속에서도 그 참된 주님의 사랑의 관계들이 우리 가운데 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 친구들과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그러한 회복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 안에서 변화할 때 그 은혜가 흘러 넘쳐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에 대한 재판을 요구하는 유대 지도자들에게 빌라도는 먼저 거부의 의사를 표현합니다. 빌라도가 보기에 이것은 유대인들의 종교적인 그런 사적인 문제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미 예수님의 존재는 이스라엘 전역을 떠들썩하게 할 정도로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빌라도 역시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수년간 유대 지역을 다스리면서 총독 빌라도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빌라도는 이 사건을 유대인들의 자체적인 결정에 맡기기를 원했습니다. 자치권을 중시하는 로마의 통치 원칙에도 그렇게 하는 것이 부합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강력하게 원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이미 목표로 정해놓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결론은 두 번의 신문을 통해서 이미 지난밤에 내려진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이들은 총독 빌라도를 최대한 압박해서 자신들의 손이 아닌 로마인들의 손을 빌어서 유월절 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 그것이 이 유대 지도자들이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31절에서 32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를 데리고 가서 당신들의 법대로 재판하시오. 유대 사람들이 우리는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이렇게 하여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인가를 암시하여 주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32절의 말씀은 죽음에 관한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의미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그들이 스스로 사형을 집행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은 없었습니다. 사형 집행의 권한은 오직 로마 총독에게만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봤던 사도행전에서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인 사건이나 사도 야고보를 재판 없이 사형에 처하는 것을 보면 유대인들이 이러한 규칙을 정확하게 지키지 않아도 되는 그런 분위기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 총독의 입장에서도 최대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잘 지내면서 집단적인 소요 사태를 막는 것, 그것이 무엇보다 더 그들에게는 중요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종교 재판에서 일어나는 민감한 사안에 대해서는 크게 관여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로마인들의 손을 빌어서 십자가에 처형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 총독 빌라도의 판결이 그들에게는 너무나도 절실한 것이 된 것입니다. 십자가 처형은 사람을 높이 매단다는 것이 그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그림이나 조각상을 보면 예수님의 옆구리를, 이 중요 부위를 천으로 가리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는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상태에서 채찍에 맞아 피가 난자한 그 맨몸으로 태양의 뜨거운 태양 아래, 그것도 사람들이 자주 다니는 그 거리에 높이 매달리는 것, 그것이 십자가 처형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본보기가 되는 것입니다. 로마에 저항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대중들에게 공포심을 가지게 하려는 의도인 것이죠. 죄인에게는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수치스러운 죽음을 맞이하게 하고 보는 사람들에게는 공포심을 가지게 하는 의도에서 고안된 것이 이 십자가였던 것입니다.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이 십자가의 처참한 죽음이기를 원했습니다. 가장 치욕스럽고 고통스러운 죽음이 예수님의 죽음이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들의 증오심이 얼마나 컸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32절의 말씀을 보면 오히려 이러한 사람들로 인해서, 예수님을 증오하는 이들로 인해서 예수님의 말씀이 지금 성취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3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죽음에 대해 언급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광야에서 모세가 뱀을 들었던 것처럼 인자도 높이 들려야 한다. 이 말씀이 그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그 언급이 바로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모습으로 유대인들과 로마 총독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일이 우연히 일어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알 수 없는 어떤 힘이나 인연 이런 것들로 발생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모든 일은 최종적으로 주님의 뜻 안에 있습니다. 심지어 악인들이 흥왕하는 것조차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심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심 없이는 세상에 어떤 일도 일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악인이 의인들보다 잘 되는 것, 그들이 흥왕하는 것, 그런 것들에 대해서 분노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하박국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하나님의 정의로우심을 다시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하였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입니다. 우리의 힘입니다라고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상황은 여전히 좋지 않습니다. 불평등하고 불합리한 조건과 상황들이 변화하고 개선될 여지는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더라도 더 가난해지더라도 더 어려워지더라도 절대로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찬양하는 것을 멈추지 않겠다라는 그 결단을 하박국 선지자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뮌헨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바로 이러한 것이 믿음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주님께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요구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다니엘의 믿음이고 이것이 바로 다윗의 믿음입니다. 비록 지금은 그렇게 보이지 않더라도 상황은 언제나 언젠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믿음으로 바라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상황을 바꿔나가실 주님, 정의와 공의를 이 땅 가운데 이루실 주님을 신뢰하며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기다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께서 일하실 때 주님의 때에 우리가 겪는 어려움들은 은혜와 축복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의 정의입니다. 버티는 자가 되십시오. 그때까지 인내하는 자가 되십시오. 그래서 선하신 주님을 의지하면서 끝까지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기를 이 하박국 선지자와 같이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대면하고 단둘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신지 알아보지 못합니다. 빌라도의 질문은 간단합니다. 당신이 유대 사람들의 왕인가? 입니다. 이 질문은 예수님을 반역죄로 다루기 원한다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재판은 먼저 죄가 있고 그 죄에 대한 증인들의 기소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의 재판은 없는 죄를 만들어서 최고형인 십자가 처형에 맞추어 가고 있는 이상한 재판이 되었습니다. 유대인의 왕인지 물어보는 빌라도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오늘 본문 36절에서 37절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나의 나라가 세상에 속한 것이라면 나의 부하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게 하였을 것이요. 그러나 사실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다. 그러면 당신은 왕이요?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당신이 말한 대로 나는 왕이요. 나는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 태어났으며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세상에 왔소. 진리에 속한 사람은 누구나 내가 하는 말을 듣소. 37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스스로를 왕이다라고 인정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이 다스리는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나라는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짧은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몇 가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첫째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실재한다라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전하고자 했던 그 말씀의 핵심적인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것에 소망을 두지 말고 실제하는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바라보며 생각하고 말하며 살아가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믿음을 잃지 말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자신들과 함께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불안해하지 말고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붙잡고 믿음을 버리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빌라도에게 만약 당신의 나라가 이 땅에 속해 있다면 이렇게 허망하게 붙잡혀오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부하들이 싸워서 분명히 이겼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강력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힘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권세는 우주적인 권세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들을 굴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입니다. 마태복음 26장 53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잡으러 온 사람들에게 칼로 맞서려는 베드로를 말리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 나라의 힘과 능력으로 이 땅의 힘과 권세들을 단번에 무릎 꿇리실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스스로 당신의 그 권세와 능력을 포기하셨습니다. 베드로에게 칼을 집어넣으라 말씀하시면서 스스로 십자가를 향해서 걸어가셨습니다. 요한복음을 비롯한 모든 복음서는 예수님의 이 선택이 처음부터 십자가를 향해 있었다라는 것을 밝히 나타내 보여줍니다. 자신을 철저하게 버리시면서 오직 이 십자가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나라를 열어내고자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승리와 부활, 그것으로 인한 주님의 그 구원의 역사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세상의 단 하나의 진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coughs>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 자신을 버림으로 사랑을 확증해 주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 되셔서 이 세상에 변하지 않는 진리 그 자체가 되셨습니다. 빌라도는 자신의 눈앞에 있는 인격적인 진리 되신 예수님, 그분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것에 익숙한 사람들은 볼 수 없는 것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빌라도와 예수님과의 대화에서 마지막 말은 진리가 무엇인가 였습니다. 이 부분을 원어로 보게 되면 빌라도가 말하는 진리라는 단어 앞에는 관사가 붙어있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리에는 관사, the가 붙어 있습니다. 그 진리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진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반면에 빌라도는 진리가 무엇인지도 모른 채 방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진리가 무엇인가 라는 빌라도의 이 말은 예수님께 진리를 알고 싶어서 그것에 대해서 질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진리에 대한 무관심에 대한 표현입니다. 진리가 대체 뭐길래 지금 이 상황에서 진리를 말하느냐라는 뜻입니다. 과연 진리가 무엇이간데 이렇게 아침부터 난리를 치는가 정도가 빌라도의 입장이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자신이 머무는 관저로 찾아와서 재판을 해달라고 말하는 유대인들, 더군다나 그들의 종교적 신념으로 인해서 관저 안에는 들어오지도 않고 밖에서 재판을 열어달라는 그 유대인들의 요구로 인해서 아침부터 길바닥에서 재판을 해야 하는 그 상황도 빌라도에게는 그리 유쾌한 상황은 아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도의 결론은 예수는 죄가 없다 였습니다. 빌라도는 명절에 죄수한 사람을 풀어주는 전통적인 관례를 들어서 예수님을 풀어주겠다 그렇게 제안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큰 소리로 외칩니다. 강도죄로 갇혀있던 바라바를 차라리 풀어줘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바라바는 소위 말하자면 강도 때의 두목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이 이렇게 금방 무리 중에서 나올 수 있다는 것은 그가 저지른 죄가 세상을 떠들썩하게 할 만큼 큰 죄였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바라바를 예수님 대신 선택한 유대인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한낱 잔혹한 강도보다 못한 존재로 치부되는 그런 순간입니다. 유대인의 종교 지도자들의 압박에 못 이겨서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내어 주었습니다. 불공평하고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분이 가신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 길은 억울한 길입니다. 험한 길이고 고통의 길이고 수치의 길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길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가셨기 때문에 그 모든 수고와 아픔과 억울함과 부끄러움은 이미 주님의 몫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주님의 십자가의 그늘 아래 쉼을 누릴 자격을 얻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더 가까이 나오라고.
나의 멍에를 함께 매자고 내가 이미 다 지고 가고 있으니 너는 내 옆에서 걷기만 하라 라는 주님의 그 부르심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이 주님의 부르심에 아멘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그 주님이 모든 것을 지고 가신 그 십자가로 인해 우리의 삶이 조금은 가벼워지고 그 주님으로 인하여 조금은 더 기뻐지는 것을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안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말씀 붙잡으며 기도하겠습니다.